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 자료는 서울 동작구 사당동 재개발 토지 33평형 주택 경매물건으로 서울중앙지방법원 사건번호 2023 타경 107416번입니다. 감정가는 11억 3,974만원이며 토지면적 33평형에 건물면적은 34평형입니다. 이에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64% 가격인 3차 최저가는 7억 2,943만원이며 입찰보증금은 7,295만원에 3차 입찰은 2024년 4월 17일에 진행이 되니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3차 유찰 시 4차 최저가는 5억 8,355만원이며 4차 입찰은 2024년 5월 22일에 진행이 됩니다. 서울 동작구 사당동 주택 경매물건은 7호선 총신대 입구 이수역 390m로 남성초등학교 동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근본 매물은 이수역 더블 역세권으로 이수지역 주택조합 추진위원회가 구성된 곳입니다. 입찰 전 재개발 추진 현황 등은 관할청 및 추진위원회를 통해 추가 검토가 필요할 듯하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사당 주택경매로 진행 중인 동작구 사당동 단독주택 매물은 토지면적 33평형에 건물면적은 33.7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2023년 6월 기준으로 11억 3,974만원이며 이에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64% 가격인 7억 2,943만원을 최저가로 오는 2024년 4월 17일에 3차 입찰이 진행해집니다. 보증금은 최저가 20%의 7,295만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토지이용계획 확인원상 제3종 일반 주거지역의 대지로 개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383만원입니다. 행위 제한상으로는 기본건폐율 50%에 용적률 250% 이하로 체크되고 있으나 지자체 조례 등을 추가 확인하시 바랍니다. 건축물 대장상 1973년 1월에 사용승인된 연화제 구조의 2층 주택입니다. 공부상 위반건축물 등재 및 이행강제금의 부과내역은 확인되지 않은 정상적인 건물인 듯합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 기준 권리는 2023년 3월 30일에 설정된 개인 가압류로 채권 금액은 1억 9,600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강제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63억 5,200만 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상 제시의 건물을 포함한 토지건물 일괄 매각 사건입니다. 현황 조사 시 전입일 기준 대항력 있는 점유자가 3명이 체크되고 있으며 보증금 1억 원의 일부 배당 요구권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매수인에게 대항할 수 있는 정상적인 임차인의 경우 낙찰과 별도로 추가 인수될 수 있는 권리인 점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동작구 사당동 주택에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계획을 포함한 운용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동작구 사당동 인근 단독 다가구주택 등의 최근 매매 내역이 다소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경매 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사당 단독 다가구주택 등의 매물 호가가 여러 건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변화 그리고 동작구 부동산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사례를 살펴보면 서울 동작구 주택 직전 6개월 매각가는 62%, 매각률 21%에 경쟁률은 1.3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서울 동작구 주거용 부동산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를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면책 조건으로 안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세부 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사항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서울 동작구 사당동 재개발 토지 33평형 주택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